온더스카이, 하늘에서 본 우리 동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백시연입니다. 이곳은 청주의 무심천과 미호강이 만나는 끝자락에 위치한 문암생태공원입니다. 도심 속 자연을 만끽하고자 이곳을 찾는 방문객들을 위해 총 사백여 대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문암생태공원엔 대규모 잔디광장이 두 곳이 있습니다. 잔디 위에 수북히 쌓여가는 낙엽들이 가을을 더욱 운치 있게 만드네요. 빨간 옷으로 갈아입은 단풍나무, 정말 장관입니다. 울긋불긋 새 옷으로 갈아입고 화려한 자태를 뽐내는 나무들 아래에는 청주시의 모든 쓰레기가 매립되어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 년까지 이곳은 청주시 쓰레기 매립장으로 사용됐던 곳입니다. 하지만 여러 시민단체와 지자체가 뜻을 모아 이천팔 년부터 공원을 조성하게 되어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된 것이죠. 잔디광장 옆 한 동의 건물이 보입니다. 청주국제에코콤플렉스. 생소한 이름처럼 참 궁금했던 곳인데요. 이곳은 다름 아닌 생태 환경을 체험하고 교육받는 곳이라고 하네요. 내부에는 체험교육실과 생태 전시관, 그리고 숙박시설과 식당까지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파란 우산이 가득 펼쳐진 이곳은 야외 바베큐장입니다.
보고만 있어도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는 것 같지 않으세요? 문암 생태공원에 꺼지지 않는 불입니다. 낮이라 잘 보이진 않지만 매립된 쓰레기에서 발생하는 메탄가스가 이천 년부터 지금껏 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열기에 피어오르는 아지랑이가 보이시죠? 이곳은 문암 생태공원의 자랑이자 생명의 신비로움을 느낄 수 있는 생태 습지입니다. 쓰레기 매립을 멈춘 이후 자연스럽게 맹꽁이가 찾아왔고 지금은 집단 서식지가 형성됐습니다. 매년 여름이면 이 습지엔 맹꽁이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곳 데크에도 어린아이들이 맹꽁이를 찾겠다고 빼곡히 기대어 습지를 지켜보던 모습이 생각나네요. 일렁이는 갈대숲이 맹꽁이 습지의 운치를 더해줍니다. 뾰족뾰족 솟아있는 메타세콰이어 산책로. 붉게 물들어가는 나무들을 보며 가을의 정취를 만끽해봅니다. 쓰레기 더미에서 피어나 다시 자연으로 돌아온 이 특별한 선물을 이제는 꼭 지켜나가야겠습니다. 일렁이는 나뭇가지 사이로 바람의 소리가 들리시나요? 바로 우리에게 들려주는 자연의 소리입니다. 문암 생태공원만의 특별한 공간, 반려견 놀이터입니다.
대부분 공공장소엔 반려견과 함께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았는데요. 문암생태공원엔 반려견 놀이터를 조성했습니다. 넓은 잔디밭 위에 다양한 놀이기구들이 구비돼 있어서 사랑하는 애견과 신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 멍멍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지 않으세요? 멋스럽게 뻗어있는 나무들과 조화를 이루고 있는 작은 언덕. 이곳은 예술 작품들을 전시해 놓은 공간입니다. 여러 예술인들과 기업의 조형 작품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자연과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 정말 한 폭의 그림이네요. 한여름 시원함을 만끽할 수 있는 인공폭포입니다. 무심천변에 인접하여 소나무 동산을 만들고 꼭대기에 문암정을 세워 생태공원과 주변 환경을 조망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탁 트인 미호평야는 가슴까지 그 상쾌함이 전해지네요. 어린이 친구들이라면 빼놓을 수 없는 공간, 바로 놀이터입니다. 꼬불꼬불 미로처럼 구성된 다양한 미끄럼틀은 아이들은 물론 어른에게도 동심이 피어납니다. 이제 문암생태공원의 마지막 장소네요. 바로 캠핑장입니다. 사전 예약을 하면 저렴한 비용에 도심 속 자연을 느낄 수 있는 대표적인 공간이죠.
다양한 편의시설과 깔끔하게 정돈된 캠핑장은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는 곳으로 문암생태공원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시설입니다. 깊어가는 가을녘 가족과 함께 이곳에서 추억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떠실까요? 온더스카이, 하늘에서 본 우리 동네. 이번 시간은 무심천과 미호강이 만나는 끝자락에 위치한 문암생태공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아나운서 백시연이었습니다.